예.
시장에서 가게 상인 쌀가게를 하셨어요.
가운데서도 이제 전통시장이 굉장히 좀 특별한 영역.
먼 곳까지 찾아주신 장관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
예, 반갑습니다. 오늘 소상공인 디지털 민생 지원을 위한 현장 간담회 사회를 맡은 반송큰시장 문화관광육성사업단의 박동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이제 전통시장이 굉장히 좀 특별한 영역이라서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이런 사업들이 한 번 더 이렇게 좀 퀀텀 점프하는 계기가 되기를.
반송큰시장이 디지털 전통시장의 모범 사례 시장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면서 다시 한번 먼 곳까지 찾아주신 장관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앞으로도 좀 이제 보다 참신하고 다양한 어떤 이 방안을 마련해서 우리가 또 이 민간 우리 기업들을 민생에 되갚아주는 <laughs> 이런 형태의 어떤 선순환을 이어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바쁘신 일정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객지원센터를 상인회 사무실을 쓰신 요게 바로 이제 중소벤처기업부가 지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문화관광형 시장 지금
오프라인 기반의 사업도 같이 잘 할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이 단골시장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연말에 또 UNDP 페루 장관님이 오셔서 이 단골 시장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보여주셨고 저희 이제 찾아뵈어서 반송큰시장 얘기도 들려드렸었는데 교육을 하기 되게 힘드십니다. 이제 생업을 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어떤 장소에 어느 날 모여주세요라는 말씀을 드리기 어려워서 저희의 열정 덕분인 것 같은데요. 저희 상인분들이 끝까지 교육 참여를 많이 해주셨고요. 수료율 또한 1등인 시장으로 지금 자리매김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반송큰시장과 이렇게 사업으로 인연을 맺었지만 카카오는 지속적으로 좀 관계를 유지하면서 우리 시장이 더 온라인적으로 발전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반송큰시장
파이팅!
자, 반송큰시장 키워주시기 바랍니다.